에라 모르겠다 이런 느낌인가요? 자, 하여튼 어, 다음 무대를 가야 되니까 아, 그 <laughs> 제가 오늘 다양한 노래들 많이 들려드리겠지만 이 다음 곡은, 아, 제가 괜히 그 얘기를 했다. 자, 그래서 이 다음 무대는 여러분들께서 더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. 어, 아마 제가 다양한 음원들 올해 또, 어, 냈던 것 같아요. 그 중에서 또 감사하게 오에스티들도 함께 하기도 했고 또 뭐 저의 원래 원곡들도 있을 텐데 한번 그런 원곡에도 그 맛을 많이 불러드리지 못했던 그런 곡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, 우선 좀 여러분과 좀 눈, 눈높이를 좀 맞추기 위해서 좀 살짝 앉아볼까 하는데요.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